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주말 종합뉴스 세븐입니다. 내년도 시간당 최저임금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결정이 됐습니다. 이천일 년 이래 최대 인상폭입니다. 이 특히 노동계와 사용자 측이 이 회의장을 뜨지 않고서 표결로 결정한 건 이 높이 평가받을 만합니다. 이 하지만 문제점도 남겨 있습니다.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최저임금 인상안 일 인 이상 모든 사업장에 적용이 됩니다. 때문에 큰 폭의 임금 인상, 이 곧바로 소상공인, 영세 자영업자에게 적잖이 부담이 될 것밖에 없습니다. 이 정부가 꼼꼼히 챙겨야 할 부분입니다. 자, 일요일 종합뉴스 세븐 최저임금 소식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최저임금위원회가 내년도 시간당 최저임금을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의결을 했습니다. 인상률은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입니다. 노사 합의로 투표를 통해서 결정이 됐습니다. 하지만 양측 모두 불만은 가득합니다. 윤슬기 기자입니다.
이천십팔 년도에 적용될 최저임금액은 시급 기준으로 칠천오백삼십 원.
내년 최저임금은 올해 육천사백칠십 원에서 천육십 원 오른 칠천오백삼십 원입니다. 천육십 원은 역대 최대 인상폭이고 십육 점 사 퍼센트는 십일 년 만에 두 자릿수 인상률입니다. 월급으로 환산하면 백오십칠만 삼천칠백칠십 원으로 이십이만 천오백사십 원이 올랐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이천이십 년 최저임금 만 원 공약 달성에 일단 청신호가 들어왔습니다.
어, 좁히는 과정에서 수, 어, 마-, 굉장히 많은 정회를 했고 열 시간 이상의, 어, 진통을 겪었습니다.
최저임금위원회 위원 스물일곱 명이 근로자 측에 칠천오백삼십 원, 사용자 측에 칠천삼백 원 두 안을 놓고 표결한 결과 십오 대 십이로 근로자 안이 확정됐습니다. 공익위원들이 육 대 삼으로 노동자 측에 손을 들어준 결과입니다. 노동자 측은 최저임금 만 원을 관철시키지 못했다며 유감을 표했습니다.
대단히 죄송합니다. 최저임금 일만 원은 우리 저임금 노동자 오백만에 이르는 어, 비정규 어, 이 저임금 노동자들의 꿈이었습니다.
에게도 사업의 존폐, 즉 단지 백은 중소기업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기대.
최저임금 인상이 생존권을 위협한다며 소상공인 목 위원들은 사퇴했습니다.
중소기업 소상공인 업계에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수준으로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목소리는 전혀 반영되지 않은 채.
후폭풍을 피할 수 없습니다. 티비조선 윤슬기입니다.